윤석열 정부의 그 제3자 변제 방안. 사실 우리가 이 식민지 침공의 만행을 잊을 수는 없는 노릇이죠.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음 장으로 가면서 한국과 일본이 서로 상보적으로 이 경제를 위해서 이 협조할 건 협조하고 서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서로 이득을 얻고, 이제는 일정한 시간이 지난 만큼 반일보다는
네.
음.
극일을 해야 된다. 일본을 극복하는 이런 미래지향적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 보고, 실제로 말입니다.
네.
강제징용 그 대법원 재판에 해당하는 사람이 15명이에요. 15명 중에서 지금 3명이 반대하는 거예요.
아,
3명이 반대하고 4명은 윤석열 정부에 이걸 칭찬하고 나머지는 이 의사표시는 안 하고 있지만 가만히 있으면 이런 건 찬성하는 거죠.
예. 네.
이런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그쪽 그 징용 피해자 유족들도 이제 과거는 뒤로 하고 우리가 서로 화합했으면 좋겠다.
15명 중에.
이런 말들을 하면서 하는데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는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방일이 효과를 낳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가시적인 이 효과가 나오면 이 경제 발전을 누구보다도 좋아하는 한국인들이 윤석열 정부의 이 조치에 대해서 좋은 느낌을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네.